일본의 도쿄 한복판에서 어느 일본인 남성이 큰 소리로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한국에 사죄를 해야 한다고 말이죠. 그 모습을 바라본 일본 시민들은 당황한 표정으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데요. 그러자 일본 경찰들이 달려와 그 남자를 제압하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기에 경찰이 그 남자를 제압한 것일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재미있게 시청 바랍니다. 본 내용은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있는 사연을 재구성하여 만들었습니다. 감동드림에서 들려주었으면 하는 내용은 이메일 또는 쪽지로 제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해당 사연자를 대신해서 저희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태어나고 일본에서 자랐지만 현재는 한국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 유우키입니다. 저는 평생을 일본에서 살아왔고 지금은 일본을 떠나 한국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처음에 적응이 잘 되지 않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왜 진작 한국에서 살지 않았을까 후회할 정도입니다. 이렇게 저는 현재 한국 생활에 굉장한 만족도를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커뮤니티에 이 사연을 쓰는 이유는 제가 대학 생활을 할 때 겪었던 일 때문인데요. 그 당시에 저는 일본의 충격적인 모순을 겪었습니다. 제가 어려서부터 관심이 있었던 분야는 역사인데요. 저는 일본 역사에 관심이 무척이나 많았고 역사 공부에 대해 즐겁게 생각했죠. 일본 역사를 공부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한국의 역사에 대해서도 알게 됐는데요. 과거에 일본이 한국을 침략하기도 했었고 그 이후에 일본은 항상 한국보다 앞서 나가는 선진국이었죠. 한국은 일본의 식민지였다라는 시절이 있다고만 알고 있었죠. 저는 일본 역사에 대해 공부를 더하기 위해 제 나름대로의 노력을 했고 일본의 명문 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입학한 대학교는 일본에서 깊은 역사가 있는 학교로 다양한 분야에서 우수하다고 소문이 나 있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저희 대학교의 입학을 꿈꾸고 있죠. 저는 대학교를 다니면서 유능한 교수님들의 수업을 듣고 다양한 토론을 통해서 좀 더 깊이 있는 일본의 역사에 대해 공부할 수 있어서 좋았지만 한편으로는 제가 알고 있는 일본 역사에 대해 큰 혼란을 가져다 주기도 하였습니다. 일본인들은 예전부터 귀하게 여기는 보물이 하나 있습니다. 일본의 왕조차도 그 보물 앞에서는 고개를 숙여 절을 할 정도였으니까요. 이 보물에는 일본이 한국의 속국이며 일본이 과거 한국을 모시며 충성을 맹세했다는 증거라고 쓰여져 있었습니다. 그 보물은 일본의 왕실에서도 가장 소중히 모시는 일 급 보물로 지금까지 일본 왕실이 극비로 숨겨놓은 탓에 아직까지도 베일에 쌓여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일 급 보물로 지정되어 있지만 세상 밖으로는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본에 사는 사람들도 이 사실을 모르고 있는 사람이 태반이었죠. 그 이유는 이 일 급 보물이 일본에서 만든 것이 아닌 한국인이 만들었기 때문에 이 사실이 세상에 공개되는 순간 일본은 충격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난 저는 수치스러운 감정과 부끄러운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일본의 역사를 공부하는 저는 일본을 항상 사랑하고 자랑스럽게 여겨왔지만 수면 위로 드러난 역사들의 뒷모습에서는 역사를 왜곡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 저는 한심하지 않을 수 없었죠. 저는 도대체 이 보물이 무엇이길래 이렇게까지 일본의 역사에서 감추려고 하는지 궁금증이 들었고 저는 이 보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마음을 먹었죠. 아키히토 일왕은 나는 백제인의 혈통이고 그렇기에 한국에 대한 친밀감을 느낀다 라고 말을 하였고 속일본기에는 일본 천황가는 백제 무령왕의 후손이다 라고 표기되어 있다는 말을 하였습니다. 일본인들에게 일왕의 존재는 어떤 존재인지 다들 알기 때문에 저는 존경하는 마음은 점차 사라지게 되었고 오히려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렇게 일본의 잘못에 대한 사과는 한국에게 전달해야 된다는 마음이 생겼고 진실을 바로 잡아야 사과를 할 수 있고 잘못을 반성해야 발전할 수 있기에 일본의 역사학자 협회에 이러한 사실들을 담아 공문을 보냈습니다. 공문을 보내고 답변을 받은 저는 너무나 당황스러웠습니다. 일본 일왕조차도 인정하는 부분이기에 저는 좋은 답변을 받을 줄 알았지만 확실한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역사학자들은 인정을 할 수 없다는 답변이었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이해할 수 없었죠. 그렇기에 저는 이 사실을 일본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노력을 하였습니다. 바로 저희 대학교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하는 선택을 했죠. 저는 올바른 방향으로 가기 위해 시위를 선택했지만 일본 사람들은 저를 이상하게 쳐다보고 제정신인이 아니라는 시선으로 쳐다볼 뿐이었죠. 사실 일본의 불편한 진실이었기 때문에 시위를 하는 동안에도 저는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그렇게 시위를 시작하고 이 시간쯤 지났을 무렵 경찰들이 출동을 하였고 저를 제지하기 시작하더군요. 경찰은 저에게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고 시위를 멈출 것을 요구하였죠. 저는 제 시위가 정당하다고 어필하였지만 경찰들은 여러 번의 신고 접수가 있었기에 본인들도 출동한 것이라고 지금 당장 시위를 멈추고 철수할 것을 요구하였죠. 저는 억울한 마음에 경찰에게 사정을 얘기하고 시위를 계속하겠다고 말하였는데 이러한 행동들은 경찰의 공무집행에 방해가 되는 행위이기 때문에 경찰서에 끌려가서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건이 있었기에 저는 일본이란 나라에 남은 정까지 전부 떨어진 상황이 돼버렸죠. 그렇게 저는 가족들에게 해외로 나가서 살 것이라 얘기를 하였고 일본 역사를 공부를 하며 한국의 역사도 어느 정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한국이란 나라를 선택했고 빠른 시일 내로 일본을 떠날 것을 계획하였죠. 하지만 걱정되는 부분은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일본 역사에서 항상 한국은 일본보다 못 사는 나라였고 단 한 번도 일본을 이기지 못했죠. 그리고 지금까지도 일본보다 뒤떨어지는 나라라고 생각했고 시민의식과 문화 자체가 일본에는 못 미칠 게 뻔했기에 생활하기에는 일본보다 다소 어려운 생활이 될 것이라 생각했죠. 그렇게 가족과의 마지막 인사를 나누고 한국행 비행기에 탑승하게 되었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거리가 그리 멀지 않았기에 비행기는 금방 도착하게 되었고 인천공항에 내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단번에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한 한국에 대한 인식이 어쩌면 잘못된 생각이었다고 말이죠. 짐을 운반해주는 로봇부터 시작해서 바닥을 청소하는 청소 로봇, 영화에서나 볼 법한 최첨단 시설의 로봇들이 공항 곳곳에 있었죠. 심지어 넓은 인천공항에서의 이동간에도 불편함을 덜 수 있었죠. 무빙워크를 통해 평지에서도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었고 에스컬레이트도 곳곳에 있었죠. 마치 미래에서나 볼 법한 이러한 환경들이 저를 미래에 온 듯한 느낌을 주었죠. 그리고 스마트한 시스템으로 인해 입국 절차도 순식간에 마무리 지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볼일을 보기 위해 공항 내에 있는 화장실에 들렀습니다. 저는 화장실에서도 한국의 위대함을 또다시 느끼게 되었죠. 화장실의 환경은 너무나 깔끔하고 마치 한 달 전에 지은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너무나 깔끔한 타일에 기분까지 좋아지는 은은한 향기가 제 코를 사로잡더군요. 보통의 화장실은 더러운 이미지라고 생각하기 십상인데 말이죠. 마치 최고급 호텔의 화장실에 방문해서 볼일을 보는 느낌이었죠. 그런데 놀라움의 끝은 이것뿐만이 아니었죠. 공항 내에 실제로 호텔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호텔도 여러 등급의 호텔이 있어서 관광객들의 지갑 사정에 맞게 선택을 할 수 있었죠. 그리고 저는 버스를 타기 위해서 버스표를 뽑는 키오스크로 향했습니다. 한국의 키오스크는 역시나 다양한 언어로 번역이 가능하더라고요. 공항의 스마트한 시스템을 지금까지 봤기 때문에 번역은 당연히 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외국인들이 모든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공항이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그렇게 버스표를 뽑고 저는 버스 시간이 조금 남아있었기에 공항을 둘러보기 시작했죠.
공항 곳곳에는 편하게 쉴 수 있는 의자도 마련되어 있었고 심지어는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가방 깊숙이 스마트폰 충전기를 넣어놓은 상태라 꺼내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마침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했죠. 그렇게 스마트폰을 충전 후 버스를 타러 가게 되었는데 제 버스표가 갑자기 보이지 않았죠. 저는 버스표를 분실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제가 이동했던 동선을 그대로 따라갔습니다. 그렇게 바닥을 보며 잃어버린 버스표를 찾고 있었는데 역시나 보이지 않았죠. 저는 아쉬운 대로 목적지까지 가야 되니 버스표를 추가로 구매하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키오스크로 향하는 도중 저는 안내데스크를 발견했습니다. 저는 안내데스크에서 버스표를 잃어버렸다고 얘기를 한 후 버스 시간과 좌석 번호를 말했죠. 그런데 안내데스크에 제 표가 신기하게도 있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여기에 표가 있는 거냐 물어보니까 직원분은 이렇게 말하더군요. 어떤 한 여성분이 바닥에서 주운 버스표를 안내데스크에 맡겼다고요. 저는 한국의 이런 시민의식에 놀랐습니다. 종이로 된 버스표라 누군가는 쓰레기라 생각하고 그냥 지나칠 수 있었는데 이렇게 버스표를 주워서 주인을 찾아주기 위해 안내데스크에 맡긴 상황을 보고 한국에 대한 인식이 한 번 더 좋아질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저는 시간에 맞춰서 버스에 탑승을 할 수 있었습니다. 버스 시간이 되고 저는 제 눈앞에 도착한 버스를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제가 예약한 건 최고급 버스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버스의 시설은 너무나 좋았기 때문이죠. 내부의 좌석 사이의 공간은 널찍해서 의자를 뒤로 제껴도 뒷사람에게 피해가 안 갈 정도였습니다. 또 좌석마다 개인 공간을 보장할 수 있게끔 커튼까지 칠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도 어찌나 널널한지 짐을 많이 챙겨온 저는 손쉽게 짐을 넣을 수 있었죠. 좌석 앞에는 스크린이 달려 있어서 제 핸드폰과 연동까지 가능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안락하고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편하게 쉴 수 있었죠. 일본에서는 볼 수 없는 편리한 시스템이었기에 저는 한국에 빠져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는 도중 버스가 갑자기 멈추는 거예요. 알고 보니 도착한 곳은 휴게소였고 저는 마침 화장실도 가고 싶었던 터라 휴게소에 내려서 화장실을 찾고 있었는 와중에 저는 휴게소에서 또 한 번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휴게소의 규모는 어마어마하게 컸고 다양한 먹거리들이 즐비해 있더군요. 일본에서의 휴게소는 대부분 자판기로 이루어져 있고 화장실도 간이 화장실 느낌인데 한국은 화장실마저 엄청 규모가 컸기 때문에 일본과 비교가 되더라고요.
휴게소의 먹거리는 정말 다양했고 심지어는 내부에 식당이 또 있더라고요. 이러한 모습은 마치 하나의 복합타운에 온 기분까지 들게 되었죠. 저는 마침 배고팠던 시간이라 간단하게 먹을 것을 사려고 휴게소를 둘러보았습니다. 그런데 먹을 게 너무 많다 보니 선택에 어려움을 겪게 되더라고요. 저는 가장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 가장 인기 있는 메뉴라 생각을 하고 통감자를 파는 코너에서 줄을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통감자를 구매하고 저는 버스를 타기 위해 버스로 향했습니다. 신기하게도 버스에 탑승하는 사람들은 통감자를 손에 들고 탑승을 하더군요. 그렇게 저는 통감자를 먹어봤는데 새롭게 느끼는 맛에 감탄만 나왔습니다. 분명 특별할 거 없는 감자로밖에 안 보였는데 어떻게 이렇게 감자가 맛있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살면서 먹은 감자 중에 가장 맛있더라고요. 그렇게 한국 휴게소의 문화를 즐기고 저는 맛있는 통감자도 다 먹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짧은 시간 동안에 한국의 문화를 체험하게 되었고 한국이라는 나라에 오게 된 걸 정말 행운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한국에 온 지 두 달 차가 되어가는데 지금은 케이팝, 케이드라마, 케이푸드 등 이미 한국 사람이 된 것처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와서 정착하고 만족하는 이유는 좋은 인프라, 좋은 시설도 물론 있지만 한국인과 어울려 살 수 있는 한국의 문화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본의 역사를 공부하게 되다가 한국에 대한 역사를 알게 되었고 일본에 대한 감정이 나빠지게 되자 한국으로 오게 된 한 일본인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도 현재는 한국의 문화와 인프라에 감사함이 많이 무뎌졌는데요. 다시 한번 한국에 감사함을 느끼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